오늘 운동은 스쿼트는 약하게 회복하는 느낌으로 진행을 했고, 오버헤드 프레스도 평소에 쌓는 것처럼 했습니다. 그리고 이 이두 운동과 레이즈를 묶어서 슈퍼세트로 묶어서 총 3라운드를 진행했는데 이 마지막 세트만 영상으로 업로드 했습니다. 자, 오늘 할 이야기는 이 데드리프트에 대한 현실적인 조언을 해볼까 합니다. 데드리프트를 할 때 아무리 내가 이 데드리프트 자세를 연습하더라도 이 자세가 잘 안 나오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. 근데 이런 분들이 대부분은 제가 보기에는 거의 10명 중에, 100명 중에 98명은 자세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있었습니다. 하지만 그 외에도 이 신체적인 구조상 이 데드리프트를 하기에 굉장히 불리하신 분들이 계십니다. 사실 불리한 상태에서도 올바른 방법으로 하게 되면 부담 없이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일단 자세에 대한 깨달음이 있어야 하는데 이 불리한 이런 신체 조건 때문에 그 자세를 깨닫기도 더 어려우신 분들이 계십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, 그런 분들은 대부분 이 데드리프트를 하기 위해서 바벨을 잡고 시작 자세를 잡게 되면 생각보다 상체가 너무 숙여지기 때문에 이 포지션이 잘 안 나오고, 그로 인해 허리에 힘도 많이 들어가서 허리의 전단력도 더 많이 걸리게 돼서 허리가 불편해지는 거니까 약간 rack pull처럼 해보셔도 됩니다. 우리가 이 바벨의 지름, 아니 덤벨 원판의 지름이 45cm인데 이거보다 약간 큰 원판이 있다면 그렇게 원판으로 하시고, 또는 이런 블록, 데드리프트 이렇게 소리 나지 말라고 이 블록을 깔고 약간 rack pull처럼 만든 상태에서 원래 하던 것처럼 자세를 잡아보는 겁니다. 그렇게 하게 된다면 이 포지션이 훨씬 더 수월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. 꼭 바닥에서 들어야 하는 운동은 아닙니다. 특히 운동선수 같은 경우에 이 데드리프트로 얻을 수 있는 이점이 저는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, 이 포지션이 잘 안 나와서 이 이점을 잘 못 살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꼭 바닥에서 드는 거를 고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잘 보게 되면 이 데드리프트를 굉장히 잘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신체 조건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바벨을 잡아도 조금만 들고 일어나도 이 바벨이 끝까지 들어 올려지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그래서 허리도 이렇게 좀 더 수직에 가깝게 서게 되시는 분들이, 그런 분들은 오히려 rack pull을 하는 게 그런 분들이 일반 데드하는 꼴이 되게 됩니다. 그러니까 꼭 바닥에서 들게 되면 그런 분들로 따지자면 deficit dead를 하는 꼴이 나는 평상시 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이 신체 조건이 안 맞는 분들은. 그래서 저는 일단은 내가 만약에 너무 데드가 안 된다, 그리고 몸도 너무 불편하다, rack pull로 조금 바닥에서 한 2cm라도 늘어나도 상관없습니다. 아주 조금만이라도 이렇게 올라가서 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굉장히 많은 분들이 데드리프트가 안 좋다라는 분이 계신데, 저의 생각은 저는 제가 운동선수라면 특히나 이런 근력을 많이 필요로 하는 레슬링, 유도, 주짓수 이런 종목에 데드리프트 고중량을 할 수 있는 사람과 안전하게, 그리고 데드리프트 고중량을 못 드는 사람과의 이 차이는 좀 크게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내가 이 데드리프트를 제대로 못하는데도 그 종목을 잘하고 있다면 혹시 데드리프트까지 잘하게 되는 상태에서 똑같이 연습을 한다면 훨씬 더 저는 나은 퍼포먼스를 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자기 종목에 있어서. 그래서 운동선수분들, 제 영상을 보시는 운동선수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그런 분들은 더더욱 이런 방법을 채택하시기 바랍니다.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역시나 이 자세입니다. 내가 이 rack pull을 하건 무슨 자세를 하건 자세가 안 맞으면 무조건 몸에 부담이 갑니다. 내가 아프면 그 운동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나에게 문제가 있습니다. 왜냐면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이 운동이 잘못됐다고 생각을 했었고, 그래서 다른 운동을 할까 이런 생각도 다 해봤습니다. 하지만 결국에는 제가 못해서 그랬던 겁니다. 그런 자세에 대한 가장 큰 포인트는 제가 자주 이야기를 했지만 결국에는 이 중심입니다. 중심. 중심이라는 게 그냥 발에서 느껴지는 압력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것도 어느 정도 되겠지만 몸에 힘을 뺀 상태에서 중심이 이 발등으로 떨어지게 해야 됩니다. 뒤꿈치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몸통 전체로 무게를 받는 느낌을 받은 상태에서 자세를 낮춰야 되고, 무게가 이 척추뼈를 타고 뒤를 타고 그냥 똑바로 편안하게 서 있는 것처럼 서 있다가 자세를 잡으면 제대로 자세가 안 나오고 몸이 불편해지기 쉽습니다. 이 부분을 못 깨닫겠다라는 분들은 찾아오시기 바랍니다. 근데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, 역도 선수들은 이 부분을 다 압니다. 근데 못하는 분들을 잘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고, 그래서 이 부분을 못 깨닫겠다라고 한다면 주변에 있는 운동선수들, 역도 선수들이나 또는 유능한 코치분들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. 이 부분을 발견 못하는 사람이 제가 보기엔 100명 중에 99명이고, 이 부분을 캐치한다면 스쿼트도 데드리프트도 그리고 오버헤드 프레스마저도 가벼워지고 안정성이 올라갈 겁니다. 저도 이 부분을 굉장히 오랫동안 놓쳤었고 그로 인해서 많이 다쳤었습니다. 한번 이 부분을 곱씹고, 그리고 제가 오늘 드린 운동선수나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적용하면 좋을 팁을 꼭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